자, 이 동구바이오제약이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여기도 에이치엘비처럼 무증을 했는데, 무증하고 나서 움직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와 같은 세력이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이 됩니다. 왜 그렇게 보는지 한번 살펴보고, 불투명한 이런 소통 속에서도 주가는 뭐 오르락 내리락 하고 이렇게 움직이는 속에서 시세 차익으로 먹는 놈은 계속 먹습니다. 먹는 놈만 계속 먹는 거죠. 기업이 뭐 어떻게 잘 되든 말든 그거는 상관없습니다. 상관없고, 지금 이렇게 저렇게 움직이겠다 하면 그런 부분을 미리 알고 있다 그러면 이런 시세 차익 계속 먹으면 되는 거죠. 그런 의심이 또 들기도 합니다. 지금 한번 보시면, 자, 지금 이 동구바이오제약이 어떤 어, 상황이냐. 자, 지금 이 에이치엘비 그룹 메디포럼 제약 인수했죠. 인수할 때 이 메디포럼 제약, 에이치엘비생명과학 등에서 어, 지금 대상 백오십억 규모의 삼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을 했죠. 그래서 메디포럼 제약 예, 인수를 했는데, 자, 요거 인수를 할 때 에이치엘비 제약이 최대 주주로 올라섰고 에이치엘비 함께 이백육십육억 어, 규모의 투자를 단행했다. 어, 그렇게 나오는데, 지금 요거 투자할 때 지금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이 투자고 진양곤 씨가 투자했죠. 그리고 조영준 씨가 투자했죠. 이 조영준 씨가 누구냐? 동구바이오제약의 사장입니다. 동구바이오제약의 사장. 이상 이 동구바이오제약 사장이 왜 투자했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들었는데, 지금 보면은 주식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이는 그런 부분을 같이 좀 해보자 그런 게 아닌가, 그런 의심이 지금 좀 들 정도입니다. 진양곤 회장이 오십칠만 구천 주 지금 주식으로 어떻게 해보겠다 그런 분위기가 그렇게 의심한 사람도 아주 많습니다. 지금 주식 장사꾼이다라고 하는 그런 사람도 상당히 많죠. 지금 에이치엘비 상황을 보면은 완전히 그냥 주주와의 소통을 단절해 버렸죠. 단절해 버리고 주주들에게는 그런 어, 정보를 알려주지 않습니다. 엔디에이 언제 신청을 할지 예, 그런 부분을 어, 전혀 알려주지 않죠. 그리고 어떤 피드백을 받았는지 전혀 알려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런 주가를 움직이는 세력은 아마도 다 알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뭐 증거가 없으니까 모르겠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진양곤 씨하고 조영준 씨가 오십칠만 주, 사십사만 주 이렇게 매수했죠. 근데 진양곤 씨는 이때 이 주식담보대출로 에이치엘비를 구매하기가 좀 어렵다, 좀 위험하다 이렇게 했는데, 몇 달 만에 이게 구월 달이니까 구월 달, 구월 일일, 구월인데 몇 달 만에 말을 바꿔서 오십칠만, 거의 뭐 오십팔만 주 가까이 지금 매수했죠. 그리고 조영준 씨도 이 왜 갑자기 들어왔는지 모르겠지만 사십사만 주 매수. 둘이 뭐 친구겠죠. 아는 사이일 겁니다. 아는 사이니까 야, 요거 투자하면 돈 먹을 수 있을 거야. 뭐 소통이 있었겠죠. 어, 그러니까 들어왔을 겁니다. 이 사십사만 주나 이렇게 많이 들어왔다는 거는 여기 먹을 거 많다. 뭐 그런 상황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지금 조영준 씨가 동구바이오제약 최대 주주로 현재 대표이사입니다. 유증 완료되면은 어, 조영준 대표는 이십억을 투자해서 메디포럼제 지분 이 점 오 퍼센트를 취득을 하게 되는 거죠. 이 갑자기 이 사람은 왜 들어왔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왔는데 약간 이 주가를 움직이는 세력들과 연관이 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의심이 좀 듭니다. 아, 지금 이 동구바이오제약도 보면은 여기에서 그렇게 이제 구월 달에 투자해서 돈 많이 벌었죠. 아, 이 동구바이오제약의 사장은 돈 많이 벌었습니다. 아, 아주 에이치엘비 제약을 보시면 이 동구바이오제약 사장과 진양훈 회장은 상당히 여기 투자를 많이 했죠. 투자를 많이 해서 지금 뭐 엄청나게 수익을 보고 있죠. 엄청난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어, 지금 상황이고, 동구바이오제약은, 어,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이제 거래가 또 많이 터졌죠. 많이 터졌는데, 자, 요게 무상증자 또 소식이 나왔습니다. 여기도, 어, 지금 이월 십오일 날 무증을 했죠. 무증을 하고 무증 소식이 나오면서, 예, 이백 퍼센트 무증했죠. 이백 퍼센트 무증하면서 이렇게 크게 올라갔습니다. 크게 올라가고, 어, 그 다음에 또 올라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한 육 일 정도 이렇게 갔죠. 육 일 정도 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움직이다가 이 권리락을 맞은 게 마지막 날에는 좀 하락을 했죠. 마지막 날에 여기에서 크게 한번 해먹고 여기서 거래가 터졌죠. 쭉 올렸다가 마지막 날에는 좀 밀었다가 권리락이 일어난 이제 싸 보이는 효과가 있는 거죠. 싸 보이는 효과가 있으니까. 근데 얘는 뭐 검사 조-, 조사를 받거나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지금 정상의 이 부분이 없죠. 자, 어쨌건 이제 이런 상황인데 지금 여기서 권리락 날 이십이 퍼센트나 높게 시작을 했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높게 시작을 한 후에 그 다음에 갖다 때려버렸죠. 갖다 때렸습니다. 여기서 매수를 했다가 여기서 높게 시작을 시키고 완전히 밀어버렸죠. 밀면서 지금 종가가 칠 점 팔 퍼센트로 올라서 그래서 끝났죠. 그러면서 그 다음 흐름을 보면 계속해서 밀어버리죠. 계속해서 무상증자로 이렇게 왔던 부분, 올라갔던 부분 그대로 밀면서 다시 제자리로 어, 돌려보내버리는 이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얘는 뭐 어떤 걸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동구바이오제약은 별다른 뭐, 어, 문제가 있거나 그런 회사는 아닙니다. 지금 별다른 그런 부분이 없는 상황이고, 이 동구바이오제약이 피부과 처방 일 위 뭐 이렇게 지속하고 있고, 어, 시총이 천억밖에 안 되죠. 예, 시총이 천억밖에 되지 않습니다. 어, 천억밖에 안 되는 상황에, 어, 지금 지난해 영업이익도 칠십육억 정도 나왔죠. 어, 계속 이제 매출과 영업이익이 계속 거기서 겁니다. 제자리 걸음을 좀 하고 있는 그런, 어, 수준인데, 자, 요래서 이제 무상증자를 이월 이십오일 날 단행하고 삼월 일일 날 무상증자 권리가 있었죠. 그러고 나서 이제 별다른 게 없었습니다. 별다른 게 없었죠. 별다른 게 없었고, 여기는 이제 돈을 버니까 수익도, 배당 수익도 있는 그런 기업이죠. 근데 워낙에 이제 시총도 작고, 이 시총이 작은 상황에 이 돈은 버는 회사고, 그런데 주식수가 얼마 안 되고, 그러니까 무증을 일 대 이로 이백 퍼센트 무증했습니다. 그래서 구백육십만 주가 지금 된 거죠. 무상증자 지금 실시가 이월 이십삼일 이렇게 나왔는데, 한 주당 신주 두 주를 배주하는, 배정하는 이런 무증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익잉여금, 자본잉여금이 사백이십육억이고 이익잉여금이 사백구십이억이었죠. 지금 자본잉여금 구십사억 원 전원 자본으로 전입된다. 그러니까 자본 이익 가지고 똑같이 에이치엘비와 동일합니다. 지금. 자, 이렇게 이제 진행했죠. 이백 퍼센트 무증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크게 지금 올라왔고, 조영준 대표는 회사 실적, 투자 성과, 미래 성장성들 고려했을 때 동구바이오제약은 시장에서 저평가되어 있다. 이번 무증을 통해서 적정 가치를 인정받아서 주주함께 발전 기업이 되길 희망한다. 이렇게 되죠. 자, 지금 진양곤 회장이 이 바이오 쪽에서 에이치엘비 가지고 상당히 지금 성공을 했죠. 성공을 한 상태인데, 거기에 뭐 조언을 받은 건지 뭐 아주 뭐 친한 건지 친하게 지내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뜬금없이 동구바이오제약의 이 사장이 이 메디포럼 제약 인수하는데 같이 또 인수했습니다. 뭐 친분이 있는가 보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무증을 하고 여기서 한번 해먹고 다시 쭉 밀어버리죠. 자, 이런 어, 상황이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증 가지고 기업의 가치가 증가한다, 그런 건 없다 그러죠. 똑같습니다. 가치는 똑같은 어, 상황에 무증에 대한 기대감으로 시장은 반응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갔는데, 요것도 뭔가 어떤 세력이 있겠죠. 이게 거래가 이렇게 많이 터진 부분을 보면 어떤 세력이 있을 겁니다. 세력이 예, 밀어 올리겠죠. 지금 보면은 좀, 아, 먹는 놈은 계속 먹습니다. 먹는 놈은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한번 크게 한번 먹어보자, 뭐 그렇게 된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어쨌거나 이런 상황에서 본다면, 어, 지금 여기서 시작할 때 그래도 여기는 높게 시작했죠. 어, 높게 시작을 해서, 어, 밀고 그 다음 쭉 내렸는데, 만약에 에이치엘비도 높게 시작을 해준다 그러면, 어, 높게 시작을 해준다 그러면 이 매도하면 되죠. 매도. 매도를 하고 내려오면 얼마든지 다시 살 기회가 주어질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아, 이런 모습을 보면은 이 지금 에이치엘비가 이게 주가가 이렇게 출렁이고 이래 했지만 돈을 먹을 놈은 또 다 먹는 거죠. 이거. 이렇게 또 한번 이렇게 안 좋은 이런 환경 속에서도 어, 주가로 한번 좀 먹자 하면은 먹는 겁니다. 이거. 어, 지금 상황을 보면 그렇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지금 이렇게 해서 한번 크게 끌어올려서 어, 많이 먹었죠. 여기서 이제 여기서 매수를 많이 한 이 거래량이 엄청 터졌죠. 완전히 한 번에 확 밀어가지고 여기서 거래를 많이 시켰으니까 많이 시켜서 엄청 지고 있는 상태에서 많이 올려서 먹었죠. 어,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배부르게 먹었고 상황이 지금, 어, 검찰, 어, 증선위 조사를 받고 있지만 조사를 받고 있음에도 그 와중에도 한번 해먹자 이거죠. 어, 그렇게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지금 월요일날, 어, 시작할 때 높게 만약에 시작하면은 제가 보기에는 그냥 던져버리는 게 좋습니다. 지금, 지금의 상황을 보면은 뭔가 투명한 게 하나도 없죠. 뭔가 월요일날 어떤 주말이나 월요일날 좋은 소식이 나온다. 그 좋은 소식이 반드시 적어야 됩니다. 지금 뭐 예를 들면 자사주 매입 이런 자신감 보이면 그거는 뭐 믿을만 합니다. 그건 믿을만 하고, 그런데 자사주 매입이나 가장 좋은 거는 어, 지금 엔디에이 승인 신청에 대한 그런 부분이 나오지, 그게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만약에 높게 시작하면 어, 최적의 매도 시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여기 동구바이오 제약의 이런 흐름을 보면 지금 에이치엘비 제약에 지금 같이 투자를 한 거 보면은 이 뭔가 움직이는 세력이 같은 뭐, 어, 연결된 세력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렇다고 보면은 결국 이거하고 비슷하게 흘러가지 않을까. 결국 이제 주주들만 뚝배기 깨지는 거 있죠. 다시, 다시 뚝배기 깨러 간다. 이런 흐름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어, 지금 그렇게 좀 예상이 되고, 제약은 지금 계속 버티겠죠. 얘는. 얘는 지금 저 동구바이오 제약 사장도 사놨고 진양호 회장도 사놨기 때문에 내려가도 좀 내려갔다 계속 버티죠. 얘는 뭐 없습니다. 움직임이 계속 이렇게 가고 있죠. 그래서 이 얘는 유, 무증도 안 했죠. 무증도 안 했습니다. 에, 그래서 에이치엘비하고 에이치엘비 생명이 무증을 해서 올렸는데, 어, 바뀐 건 하나도 없죠. 그러면 다시 저 동구바이오 제약의 저런 흐름을 보면 같은 세력이다라고 한다면 결국은 이 거래량이 많이 거래가 터졌지만 여기에서 거래가 거의 대부분 됐습니다. 여기 거의 저점에서 거래가 다 됐죠. 저점에서 거래를 해서 엄청나게 매집을 했다 그러면 지금 이 정도에만 팔아도 상당히 수익을 많이 남겼죠. 지금 상황이 계속 끌어올릴 상황이 안 되다 보니까 엔디에이 승인 신청에 대해서는 이거 뭐 믿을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렇게 본다 그러면 여기에서 실컷 매집해서 이렇게 올려놨고 이제 무증해서 어, 이분의 일 가격이 되는 상황이 되니까 어, 그런 부분으로 어, 좀 높게 시해준다. 그럼 높게 시해서 계속 팔아야죠. 계속 팔아야 될 겁니다 아마. 그래서 뚝배기를 또 한번 깨는 흐름이 나올 거다라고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봐서는 그렇죠. 뚝배기 깨버리죠. 올려치고 여기에서는 거래가 여기에서 거래가 많이 됐죠. 여기에서 여기서 거래가 많이 됐고 여기에서도 거래가 이미 많이 됐습니다. 여기에서 매집을 많이 했고 사실 그 전에 매집 해놨겠죠. 그 전에 그 전에 매집을 여기서는 매집도 많이 했을 겁니다. 매집을 많이 했고 여기에서 그리고 여기서 매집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밀어 올려서 어, 여기서 뚝배기를 깨버리죠. 어, 뚝배기 깨고 내려와 버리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증 자체 가지고 주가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 주주들 다시 뚝배기가 깨지지 않게 하려고 하면은 이 회사가 움직였는데 회사가 그냥 아무것도 안 한다. 그냥 무증하고 끝이다. 그러면 주주의 가치, 뭐 단기 가치 이런 거 똑같죠. 동구바이오제약 사장이 얘기한 거 똑같습니다. 그렇게 본다 그러면 여기서 매집을 많이 했고 이런 상황 가지고 한탕 해먹자 이거밖에 안 되죠. 근데 이 한탕을 해먹는 그런 상황인데 어, 그런 상황에서 지금 엔디에이 승인 신청은 지금 회사의 스탠스를 보면은 어, 주주들에게 그리고 이 말을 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일부러 안 하는 건지 아니면 어, 할 말이 없어서 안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소통할 생각이 전혀 없죠. 소통을 안 하고 어, 저, 이 그런 부분을 숨겨놓는 그렇게 예, 가지고 있다. 이 무증 한번 해서 한 번 더 해먹자. 그리고 이제 다시 돌아오고 어, 이제 저걸 하겠죠. 증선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결과 나오고 하면 또 이렇게 가다가 중간에 이제 이뮤노믹에 대한 중간 결과 발표 그런 부분이 나오면 한번 들썩 잠깐 들썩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아무튼 지금 회사가 믿을 수가 없는 그런 행보를 행보를 계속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리고 이제 이런 상황을 보면은 이 갑자기 조영준 씨가 또 왜 이렇게 같이 들어와서 투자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은 비슷하죠. 이 동구바이오제약도 무증을 실시를 해서 주가를 한번 크게 띄우고 뚝배기를 깨버리고 있죠. 한번 띄우고 나서 뚝배기 깨죠. 그래서 이렇게 가다 이렇게 띄워준다면은 아주 뭐 그래도 thank you죠. 여기는 여기 thank you입니다. 가다 팔아버리면 돼요, 여기서. 근데 이제 여기 산 사람들은 뚝배기 깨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안 되려고 하면은 에이치엘비에서 주주들의 편에 서야 되는데 주주들의 편에 설 생각이 전혀 없죠. 그러면 지금 저런 동구바이오제약의 저런 흐름을 봤을 때 월요일날 좀 올려준다 그러면 이건 매도기입니다. 매도기. 지금 봐서는 회사가 믿음을 전혀 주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면 다시 뚝배기, 뚝배기 깨지는 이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 횡보를 하고 이렇게 하더라도 결국은 먹을 놈들은 계속 먹는다는 거죠. 지금.
결국 그런 부분을 계속 손실을 보는 것은 결국은 선량한 개인 투자자들밖에 되지 않는다. 주주들이, 그리고 이제 중장기 투자 주주들은 계속 이런 부분에 얻어맞기만 하는 거죠. 제대로 수익도 한번 보지 못하게 만들고 계속 잡아놓고 두들겨 패는 것밖에 안 돼요. 이거를 정말로 아니다 그러면 회사가 뭔가 주주하고 소통해야 됩니다. 자기만 알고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자기하고 그 다음에 이 주가를 움직이는 어떠한 부분이 누군지 모르겠죠. 그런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 알고 움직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먹을 놈은 계속 먹는 거죠. 회사가 잘못하든 말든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게 아니다 그러면 소통해줘요. 주주들에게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주주들이 이득을 보게 해줘야 되는 거죠.